예, 오늘은 차량용 청소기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청소기는 일단 흡입력이 중요한데 보니까 16,000 파스칼이라고 해서 이 정도 흡입력이 굉장히 좀 강한 것 같고, 그리고 C타입 충전이 가능합니다. 한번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개봉하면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안에 품질 보증서, 제품 설명서 들어있고, 이건 뭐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본체를 빼볼게요. 본체 빼시면 이렇게 비닐로 쌓여져 있고, 이게 알루미늄 body라고 해요. 그래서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라 뭐 떨어뜨리거나 부딪혀도 뭐 깨지거나 뭐 그럴 일 염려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노즐 부분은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제 청소기 빨아들이고 나중에 버릴 때 이렇게 톡톡 털어서 버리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에어 부는 구멍도 반대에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다 노즐 끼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에어 blower로도 쓸 수가 있을 것 같고, 두 가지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브러쉬로 이제 <clears throat> 이렇게 흡입하면서 이런데 이런데 이렇게 흡입하면서 빨 수도 있을 것 같고, 네, 또 이런 모양도 있네요. 이건 뭐 조그만 모양이죠. 그리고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뭐 소형 뭐 아답터도 있어요. 근데 이게 뭐 작아가지고 <clears throat> 한번 풀어볼게요. 입구 좁은 거 있고 좀 더 좁은 거 있고. 예, 그리고 충전 케이블 있고, 먼지 같은 거 불어낼 때 입구 되게 조그만 거 있죠. 조그만 것도 있고 이렇게 넓은 모양. 이거는 보니까 모양이 카페트 같은데 바닥 매트 청소할 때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이거 사용해서 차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. 네, 오늘은 메이튼 차량용 청소기로 차량 실내를 간단하게 청소를 해봤고요. 보니까 이 안에 필터도, 헤파 필터도 들어있고 그 위에 메쉬망으로 또 한 번 더 감싸져 있어요. 그래서 필터도 쉽게 오염되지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청소기 하다 보면은 이 필터가 좋지가 않으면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뒤에서도 막 먼지도 다시 날리고 그런 게 경우가 많은데, 필터가 이제 헤파 필터가 들어있다 보니까 뭐 그런 일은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집에 뭐 가족 중에 아이가 있는 분들이라면 차량 안에 뭐 과자 부스러기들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휴대하시면서 과자 같은 거 흘렸을 때 바로바로 이렇게 청소하시면 깨끗하게 차량 실내를 관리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부피가 작다 보니까 컵홀더 이렇게 넣어놓고 있다가 뭐 흘렸을 때 바로바로 청소하고 또 꽂아놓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에어컨 송풍기에 많이 먼지 꼈을 때는 blower 역할도 하니까 이렇게 먼지도 불어내면 깨끗하게 뭐 차량을 실내를 유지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건 이제 메이튼에서 AS가 확실하게 보장이 되다 보니까 뭐 쓰다가 솔직히 이런 건 쉽게 고장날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땐 메이튼의 AS를 맡기면 뭐 솔직히 크게 비싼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AS 한두 번 꼭 전자제품 쓰다 보면 받을 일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도 확실하게 보장이 되니까 혹시라도 차량용 청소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메이튼 차량용 청소기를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